우리 김천 시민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많이 어렵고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 웃음으로 코로나를 극복하는 프로젝트 웃음 행복연구소 임성일입니다. 사실 웃는 게 쉽지 않지만 오늘도 저도 여러분들 앞에서 같이 웃기 위해서 또 이 힘든 걸 같이 웃음으로 극복하기 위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마련했는데 제 혼자 웃기가 조금 너무 쑥스럽고 힘들기 때문에 오늘 웃는 친구들 두 분 모셨습니다. 자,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분들 참 얼굴 표정 보세요. 너무나 행복해 보이시죠? 원래부터 이렇게 잘 웃었던 분들이 아니라 늘 웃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웃게 되었고, 또 이분들이 형편이 그렇게 좀 좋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사실. 많이 힘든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웃다 보니까 행복지수가 높은 거지, 예, 아파트도 평수가 작고, 예, 힘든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웃다 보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삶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웃으면 행복해진다는 걸 늘 전하고 봉사하고 사는 웃음 친구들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웃음의 효과에 대해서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무슨 좋은 일이 있어야만이 웃는다. 행복하면 웃는다. 이 생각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웃다 보면 행복할 일이 생기고 좋은 일이 생기는데 많은 사람들이 웃을 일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오늘부터 행복해지려고 웃는 게 아니라 일단 웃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삶에서 웃다 보면 좋은 일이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웃음 친구들 한번 웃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웃음 친구들 한번 웃음 발사! <laughs> 아이고, 예, 예. 정말, 정말 잘하십니다. 예, 정말 잘하세요. 그만하세요, 이제. 자, 이렇게 사람들이 웃잖아요. 웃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기분이 좋아지면 하는 일이 신바람 나고 늘 즐겁습니다. 그리고 삶의 활력소가 생기기 때문에 혹시 우울한 분들이 있다면 그냥 웃으세요. 아무 생각 없이 웃다 보면 웃는데 이유를 두면 웃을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웃다 보면 웃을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냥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면서 웃음의 원칙 세 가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웃음은 첫째, 크게 웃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크게 웃으면 독소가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한번 따라해 볼까요? 크게 웃자!
크게 웃자!
자, 예. 둘째, 길게 웃자!
길게 웃자!
길게 웃으면 몸에서 엔돌핀이 나와서 우리 몸의 세포들이 다 살아납니다. 셋째, 배와 온몸으로 웃자.
배와 온몸으로 웃자!
저렇게 웃으면 다이어트의 효과가 있는데 아직 이분들은 다이어트의 효과를 아직 많이 못 봤습니다. 자, 어쨌든 웃으면 세 가지 원칙을 기억하면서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자마자 제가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가 즐거워지는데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손을 들고, 자, 여기에 행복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행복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왼손에는 건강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우리가 이마트, 롯데마트, 하나로마트에 가보면 다 팔고 있지만 안 파는 거 두 개가 있습니다. 그게 건강과 행복인데 이 건강과 행복은 돈 주고 살 수 없어요. 내가 매일마다 보약처럼 먹으면 이 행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행복을 부어!
행복을 부어!
건강을 부어!
건강을 부어!
섞어!
섞어!
마셔!
마셔!
아! 옆에 있는 사람! 아! 자, 이렇게 하면 매일매일 삶 속에서 위약 효과처럼 행복이 없는데도 매일 행복이 있는 것처럼 건강하지도 않는데도 건강한 것처럼 이렇게 웃고 즐기다 보면 자기 몸도 건강해지고 마음도 좋아지고 하는 일이 잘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웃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김천시에 있는 우리 의료진들이라든지 보건소 또 많은 시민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웃는 사람이 일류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선에서 수고하고 힘들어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하고 격려하는 차원에서 박장대소로 신나게 웃고 그분들한테 용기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박장대소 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는가 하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미리 그냥 코로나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나게 웃을 때 코로나가 가고 행복이 오고 김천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그런 도시를 우리가 되었으면 바라는 마음으로 마지막으로 김천에 있는 모든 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신나게 15초 동안 박장대소로 웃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웃음 발사! 너무나 좋았습니다. 건강하세요. 해피 투게더!